자, NT 종료 시 렉 해결방. 잠원지구님 아직 계시죠? 운영체제 뭐 쓰세요? 세븐이시면은 자, 게임 EXE가 뭔지 아시죠? 자, 이전에는 매니저 프로필 설정에서 소리 끄기를 체크를 해놔야지 박나가기 렉이 좀 줄어들었었는데, 어찌 된 건지 이제 요번 인증 방식으로 되고 난 뒤에는 소리 끄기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은 박나가기 렉이 생기던가 아니면은 접속을 할 때에 에러가 생깁니다. 에러 생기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디서 에러가 나느냐? 그 로그인 하는 화면에서 에러가 납니다. 대부분 그래요. 이렇게 켜지는 건 잘 켜지거든요. 배틀넷도 잘 접속이 됩니다. 근데 접속을 하고 난 다음에 요렇게 에러가 납니다. 보셨나요 방금? 접속을 하려면 띠링 소리 없음을 체크를 지어주면은 문제없이 접속이 됩니다. 접속되지요? 접속이 되는데, 저도 아직 윈도우 7은 제가 이제 제 본 컴퓨터, 지금 방송하고 있는 본 컴퓨터는 윈도우 10이고요. 따로 쓰고 있는 이제 제 봇 전용 노트북은 윈도우 7을 깔아놨어요. 윈도우 7을 깔아놨는데 거기에는 게임 EXE의 호환성 설정을 제가 윈도우 98로 하니까 박나가기 렉이 거의 없어요. 어쩌다가 한 번씩 뜨긴 하는데 거의 없어요. 그런데 지금 제 이 본 컴퓨터는 지금 윈도우 98로 해놨잖아요. 98로 해놨는데 박나가기 렉이 있어요. 있어서 저도 지금 제 윈도우 10에 맞는 호환성을 찾고 있어요. 테스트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자본지구님도 일단은 윈도우 7 쓰시니까 요거의 호환성 모드를 윈도우 98로 한번 해보시고, 그래도 해결 안 되면은 다른 호환 모드로 바꿔주시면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봐, 지금 멈췄잖아요. 자, 이거를 윈도우 7으로 바꿔볼게요.
나도 잠시 기다려 주시온데. 자, 방에 들어왔습니다. 그건데 ESC 눌렀어요, 저는. <laughs> 자, 나갑니다. 아, 이것도 걸리네. 어쨌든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제가 윈도우 7 쓰고 있는 데는 윈도우 98로 호환성 설정하니까 별 문제 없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